안녕하세요. 어, Y 델타 결선이 무엇인가요? 라고 하는 질문을 봤어요. 어, 그런데 이게 질문이 두 개의 단어가 결합이 되어 있네요. 어, 그래서 어, 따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길래 답변을 하려고 하는데, 그냥 텍스트로 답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동영상으로 답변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동영상 답변을 하기로 했습니다. Y 델타 결선이 아닙니다. 어, 그냥 Y 결선, 이렇게 Y 결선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이런 결선을 얘기합니다. 삼각형 결선. 그러니까 이것을 델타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시겠죠? 발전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삼상회로입니다. 발전기는 어, 이렇게 코일을 세 번을 갑니다. 이렇게 이런 위상이 나오죠. 발전기에서. 그러면 또 하나 감아서 이렇게, 에, 또, 또 하나 해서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서 결, 감은 다음에 아랫부분을 잘라냅니다. 어, 이렇게 잘라서 예를 들어 이렇게 잘라서 이거를 위로 붙여줍니다. 그러면 직선파가 나오겠죠. 곧 어, 전압이 생성이 됐을 때 일정한 어, 모습으로 쭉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오도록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코일을 세 개를 쓰는데, 삼상경을 쓰는데, 에, Y결선이라 하는 거는 음, 이렇게 됩니다. 에, 다시 한번 Y는 자, 이렇게 코일을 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감아서 합치고요. 여기서 또 코일을 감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 이게 Y 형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Y 결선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어, 델타 결선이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코일을 감고요. 또 하나 여기서 코일을 또 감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다시 여기서 이렇게 감죠. 코일을 감아서 자, 이렇게 합치면 연결점이 세 군데가 나오죠. 여기 하나, 둘, 셋. 여기에다가 다이오드를 장착해서 정류를 하죠. 다이오드 마크는 아시겠죠? 이렇게 어, 이런 마크입니다. 이렇게 달아서 교류를 지금 아까 직전에 보셨던 코일 있죠? 직전 보셨던 거 어, 저 발전이 됐을 때 이런 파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이게 교류죠. 이거를 직류로 하기 위해서 다이오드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발전기에서 어, 분해를 하면 알터네이터라고 그러죠. 알터네이터를 분해하면 자, 어, 어떻게 나옵니까? 코일이 나오죠. 동그랗게 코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안에서 회전하는 걸 로타라고 하고요. 그럼 여기에 코일이 삼상으로 감겼다 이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감겨 있는 겁니다. 지금 원래는 꾸불꾸불꾸불하게 감겨 있어서 이런 모습이 아닌데 하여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어, 델타 결선이 되겠죠. 삼각형 결선. 어, 그런 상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좀 감을 잡으셨습니까? 그래서 와이결선과 델타 결선, 어, 그거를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Y 결선과 그 다음에 델타 결선 두 단어가 결합된 질문이어서 따로 따로 된 질문이 되어야겠기에 겠기에 또한 그림으로 설명해야 해서 동영상, 동영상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 이유로 아래의 영상 해설 참조 바랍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간략하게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어, 하시는 자동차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어, 항상 보람 있는 공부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하는 목적지를 향한 열심히 공부하시는 어, 그런 학생 또는 공부하시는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뵙겠습니다.